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학교 다녀왔습니다. 응, 엄마가 없네. 오늘은 콩순이가 놀러 오기로 했으니까 빨리 숙제를 해볼까?
오케이. 까꿍.
오늘의 숙제, 틀린 받아쓰기 다시 고쳐오기. 다 했다! 어, 콩순인가 보네. 지니 문 열어줘. 나야 콩순이. 지니 나왔어. 나나나나나. 콩순아, 너 숙제 다 했어? 지니는 벌써 다 했는데 우리 오늘 뭐하고 놀까? 어, 우리 오늘 영화 보고 노는 건 어때? 우와, 지니도 영화 진짜 좋아하는데 좋았어. 자, 그럼 어디 한번 티비를 켜볼까?
오케이.
어, 지니 리모컨 어딨어? 내가 누를래. 응? 콩순아, 요즘 누가 리모컨으로 티비를 켜?
Uh-oh.
잘 봐. 기가지니 티비 켜줘.
네, 듣고 있어요.
까꿍.
우와, 말을 하니까 진짜 티비가 켜졌네. 엄청 신기하다. 봤지? 내가 더 신기한 거 보여줄까? 헤이지니 틀어줘.
까꿍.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콩순아 봤지? 지니가 티비에 나와 엄청 신기하지? 아, 지니, 알겠어. 그렇지만 오늘은 영화 보기로 했잖아. 영화 보자. 알겠어, 콩순아. 영화 보여줘.
어떤 영화를 보시겠습니까?
음, 어떤 거 보지? 오? 겨울왕국이다. 지니, 다가오는 겨울왕국 시즌투를 위해서 이거 보자. 아주 좋은 생각이군. 역시 콩순이는 나의 친구. 마음이 통했어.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오, 내가 좋아하는 안나네.
울려?
우와, 내가 좋아하는 엘사다. 오, 맞다. 콩순아, 잠깐만 기다려봐. 오, 지니 어디가? 콩순아, 짜잔, 어때? 지니 엘사 엄청 예쁘지?
오.
이렇게 하고 겨울왕국 봐야지. 우와, 지니 너무 예쁘다. 어? 콩순아, 갑자기 왜 우는 거야?
Uh-oh.
지니 너무해. 지니만 예쁜 엘사 드레스 입고.
Oops.
<laughs> 나도 예쁜 드레스 입고 싶단 말이야. 아이 참, 콩순아 울지 마. 지니가 예쁜 드레스 만들어줄게. 자, 우리 콩순이도 예쁜 엘사 드레스 나와라.
오.
야! 짜잔! 어때 콩순아? 너무 예쁘다. 우와, 세상에나 내가 엘사 공주가 됐잖아.
Oh yeah.
Let it go, let it go, can't hold you back anymore. <laughs> 자, 그럼 어디 한번 다시 겨울왕국을 봐볼까?
Okay.
이게 무슨 소리지?
뭐야? 갑자기 천둥이 치는 거야? 이게 무슨 소리지? 에? 콩순아, 너 배에서 소리 나는데? 아, 지니, 사실은 나 배고파.
Uh-oh.
아이 참, 콩순아, 영화에 집중을 할 수가 없잖아. 조금만 참아봐. 알겠지?
Oops.
어, 안 되겠다, 콩순아. 맛있는 거 내가 만들어줄게. 우와, 신난다, 지니.
Oh yeah.
맛있는 거 뭐 만들어줄 거야? 음, 그러게. 어떤 걸 만들지? 채소볶음이나 달걀 후라이는 어때? 뭐, 지니, 영화 보면서 채소볶음이나 계란은 안 어울리잖아. 음, 그러면 어떡하지? 아, 지니, 우리 팝콘 만들어 먹는 건 어때? 오? 아주 좋은 생각이군. 팝콘 기계 나와라, 야! 짜잔! 우와, 세상에나, 진짜로 팝콘 기계가 나왔잖아. 콩순이, 어때? 이 지니 엘사의 실력이? <laughs> 자, 그럼 이 중에서 어떤 팝콘을 드시겠어요? 어디 볼까? 오, 이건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 우와, 치즈랑 딸기까지 다 먹고 싶다. 이 팝콘을 세 개씩이나?
Oops.
아이 참. 알겠어, 다 만들어줄게.
Oh yeah.
트레이 위에 팝콘통을 올리세요. 꽃 버튼을 눌러 팝콘을 튀겨요.
팝콘을 튀겨! 콩순이도 튀겨! 자, 어디 한번 맛있게 만들어졌는지 확인해볼까? 짜잔! 우와, 치즈 팝콘이 맛있게 만들어졌네. 지니, 빨리 초콜릿이랑 딸기도. 좋았어!
완성!
우와, 팝콘 진짜 맛있겠다. 어? 어? 아이 참, 콩순아, 빨리 먹어. 지니 고마워, 잘 먹을게.
Okay. Oh yeah.